이대남의 우회전 김찬혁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뭐가? 제가 이렇게 자유롭게 말하고 생각을 외칠 수 있는 이유, 그동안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켜오신 선배님들 덕분입니다. 시작에 앞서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제가 선창하면 지키자! 후창해 주십시오. 우리가 지키자! 자유를 지키자! 윤석열 대통령을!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천안은 어떤 땅입니까? 천안은 무엇이 있습니까? 독립기념관이 있습니다. 천안 목천에서 태어나 대한의 독립을 외친 유관순 열사의 헌신과 희생이 있었습니다. 오기 전에 방문했습니다. 느낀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느꼈냐? 오늘의 천안도 승리의 역사가 쓰이리라 확신합니다. 지금은 좌파냐 우파냐 보수냐 진보냐의 정치 차원이 아닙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느냐 자유대한민국을 빼앗기느냐 체제 전쟁입니다. 모든 것이 언제 어떻게 사라질지 모릅니다. 상식과 비상식의 전쟁입니다. 대한민국과 반국가 세력의 전쟁입니다. 왜, 왜, 왜 전쟁이냐? 공산화 세력들이 우리가 사랑하는 개인, 가정, 국가 모든 것을 붕괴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개인의 자유를 탄압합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가 사용하는 카톡, 유튜브 마음대로 사용하면 안 됩니까? 그런데 이십일 세기 에이아이 시대에 대한민국에서 카톡도 유튜브도 맘 편히 못하게 하는 정당 어딥니까? 맞습니다. 민주당은, 민주당은 공산 세력인 중국처럼 최소한의 자유를 앗아갑니다. 일반인을 향해 겁박하고 협박하고 고발까지 합니다. 국민들의 입을 틀어막는 게 정상입니까? 민주파출소가 웬 말인 것이야? 더 무서운 건 이것이 시작에 불과합니다. 개인의 차원을 넘어뜨리고 국가 그 이전의 가정을 무너뜨립니다. 성별은 남자, 여자 둘뿐입니다.
성별은 남성, 여성 둘뿐입니다. 이것은 창조의 순리요 기본적인 가정의 질서입니다. 그런데 지극히 당연한 이 말을 이재명과 민주당이 대한민국 땅을 지배하는 즉시 할 수 없게 됩니다. 왜? 이들이 주장하는 차별금지법 동성혼이 통과되면 그동안 지극히 당연했던 이 순리가 와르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정을 지켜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킬 수 있습니까? 저는 이곳 천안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지킬 것이라 확신합니다. 가슴 아프게도 진정으로 무서운 게 남아있습니다. 말씀드린 개인의 차원, 가정의 차원을 넘어 국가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질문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간첩이 실제로 있습니까? 실형을 선고받은 민노총 간첩 사건만 보더라도 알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군사기밀, 기업기밀 싹 다 중국으로 넘어가는데 대체 왜 간첩법 개정을 반대합니까? 민주당의 이런 식으로 옹호를 넘어 추종까지 하는 중국, 북한 그 나라들은 어떤 상태이냐? 국민들의 눈, 국민들의 입, 모든 게 막혀 있습니다. 왜냐? 공산화 세력이 이 땅을 정복하는 즉시 보고 싶어도 볼 수 없고 듣고 싶어도 들을 수 없고 생각의 차이를 말하고 싶어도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통탄스럽게도 개탄스럽게도 그 공산화 독재 세력이 대한민국 땅에, 대한민국 정치판에 깊게 침투해 있습니다. 그 범인 어느 정당입니까? 민주당이 최근 내세운 주장 법안들을 보십시오. 여론조사 마음에 안 드니까 여론조사 업체를 탄압합니다. 언론사 마음에 안 든다고 언론사를 압박합니다. 심지어 광고를 주는 광고주까지 압박합니다. 이게 공산당 아닙니까? 이게 반국가 정당 아닙니까? 애국 시민 여러분, 이렇듯 대한민국은 큰 위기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이 남았습니다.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은 안해 국민 계몽은 국민들을 일으켰다. 청년들을 일으켰다. 전 국민이 일어났다.
때때로 누군가 묻습니다. 야, 너 계엄을 지지해. 너 이 자식아, 계엄을 옹호하니? 저는 스스로와 가정을 희생하여 계엄을 선포한, 아니 계몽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합니다. 전 세대가 함께합니다. 수도권, 영남권 등 전국에서 함께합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이곳 천안에서, 이곳 천안에서, 대한 독립의 땅 천안에서 더 크고 더 강력한 승리의 바람이 불어오리라 확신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겠습니다. 시작과 같이 지키자 후창해 주십시오. 개인을, 가정을, 대한민국을, 윤석열 대통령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대남의 우회전 청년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